여주 땅, 도자기 굽는 연기가 끊이지 않는 작은 마을에 도진과 초희 부부가 살고 있었다. 도진은 흙을 만지는 솜씨가 여느 장인 못지않았고 그의 손끝에서 빚어진 도자기는 마치 살아 숨쉬는 듯 정교하고 아름다웠다. 초희는 옷같이 맑은 피부에 꽃잎처럼 붉은 입술을 가진 마을에서 제일 가는 미인이었다. 가난했지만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만은 그 누구보다 깊었다. 초희는 갓 구워낸 따뜻한 찻잔에 뽕잎차를 따라 도진에게 건넸다. 서방님, 오늘도 흙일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지요? 어서 드시고 기운 차리세요. 도진은 초희의 손을 잡고 그녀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았다. 이리 고운 아내가 끓여주는 차인데 어찌 기운이 나지 않겠소. 당신이야말로 하루 종일 물레 돌리고 밥하느라 힘들었을 텐데. 두 사람은 서로의 눈을 마주보며 웃었다. 달빛 아래 그들의 작은 초가집은 세상에서 가장 따뜻하고 아늑한 곳이었다. 그날 밤 도진은 초희를 끌어안고 그녀의 귓가에 속삭였다. 초희야, 널 처음 본 순간부터 내 마음은 온통 너로 가득 찼다. 네가 없는 세상은 상상조차 할 수 없어. 초희는 도진의 품에 더 깊이 파고들며 그의 목에 팔을 둘렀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서방님. 서방님 없는 삶은 앙꼬 없는 찐빵과 같지요. 두 사람은 서로의 숨결을 느끼며 밤이 깊어가는 줄도 모르고 사랑을 속삭였다. 하지만 그들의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다. 새로 부임한 사또는 탐욕스럽고 포악한 자로 백성들의 고열을 짜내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다. 그는 특히 아름다운 여인을 밝히는 것으로 악명이 높았다. 어느 날 장터에 나갔던 초희는 사또의 눈에 띄고 말았다. 초희의 미모에 넋을 잃은 사또는 그녀를 차지하기 위한 음흉한 계략을 꾸미기 시작했다. 사또는 자신의 권력을 이용하여 도진에게 한양에서 열리는 큰 도자기 경연대회에 참가하라는 명을 내렸다. 이는 도진의 실력을 높이 사서 내린 명이 아니라 그를 초희에게서 떼어놓기 위한 핑계였다. 사또는 경연대회에 참가하는 도공들에게 후한 상금을 약속하며 도진을 유혹했다. 도진은 초희와 떨어져 지내는 것이 내키지 않았지만 가난한 살림에 보탬이 되고자 하는 마음에 결국 사또의 명을 따르기로 했다. 초희야, 한양에 가서 꼭 상을 받아오겠소. 조금만 기다려주시오. 금방 돌아올 것이오. 도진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초희를 바라보며 말했다. 초희는 눈물을 글썽이며 도진의 손을 잡았다. 서방님, 부디 몸 조심하세요. 저는 여기서 서방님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음 날 도진은 한양으로 떠났다. 초희는 도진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손을 흔들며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도진이 떠난 후 사또는 초희를 찾아와 노골적으로 자신의 마음을 드러냈다. 과부 흉내 내지 말고 내 수청을 들면 평생 비단옷 입고 호강시켜주마.
사또는 초희의 손목을 잡아채며 음흉한 미소를 지었다. 초희는 혐오감과 분노로 온몸이 떨렸지만 섣불리 저항할 수 없었다. 사또 나으리, 저는 지아비가 있는 몸입니다. 부디 절 놓아 주십시오. 초희는 애써 침착하게 말하며 사또의 손을 뿌리치려 했다. 하지만 사또는 더욱 강하게 그녀를 끌어당겼다. 지아비가 있든 없든 무슨 상관이냐? 내 남편은 이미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다. 사또의 말에 초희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내 남편은 한양 가는 길에 불의의 사고를 당했다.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란 말이다. 사또는 비릿한 웃음을 지으며 초희의 반응을 살폈다. 초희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다. 거짓말. 서방님은 꼭 돌아오신다고 약조하셨습니다. 그런 끔찍한 거짓말을 하시다니 천벌을 받으실 겁니다. 초희는 사또를 밀쳐내고 집으로 뛰쳐나왔다. 그녀는 도진이 무사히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기도했다. 한편 사또는 자신의 심복인 월매를 불러 은밀한 지시를 내렸다. 월매는 여주에서 가장 유명한 기생으로 빼어난 미모와 교태로 남자들을 홀리는 데 능했다. 월매, 내게 은밀히 부탁할 일이 있다. 도진이라는 자를 한양으로 유인해야 한다. 도진이라면 초희의 남편 말씀이십니까? 그래, 그 자를 한양으로 보내 다시는 여주 땅을 밟지 못하게 만들어야 한다. 사또는 월매에게 두둑한 돈을 쥐어주며 말했다. 월매는 돈을 받아들고 요염한 미소를 지었다. 염려 마십시오, 사또 나으리. 제게 맡겨만 주시면 그 자는 감쪽같이 사라질 것입니다. 월매는 한양으로 가는 길목에서 도진을 기다렸다. 도진은 초희와 다시 만날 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었다. 그때 아름다운 기생 차림을 한 월매가 도진에게 접근했다. 도공님, 혹시 한양으로 가는 길이십니까? 월매는 애교 섞인 목소리로 도진에게 말을 걸었다. 도진은 낯선 여인의 등장에 경계했지만 그녀의 아름다운 미모에 자신도 모르게 시선을 빼앗겼다. 그렇수만 무슨 일이시오? 저는 한양에서 제일 가는 기생 월매라고 합니다. 도공님의 솜씨가 워낙 뛰어나다는 소문을 듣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월매는 도진에게 한양에서 열리는 큰 도자기 경연대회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의 실력을 칭찬했다. 이번 경연대회에서 우승하면 큰 상금과 명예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도공님 같은 분이 꼭 참가하셔야지요. 월매는 도진을 꾀어내기 위해 온갖 감언이설을 늘어놓았다. 도진은 월매의 말에 솔깃했지만 초희를 두고 멀리 떠나는 것이 마음에 걸렸다. 하지만 저는 아내를 두고 멀리 떠날 수 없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도공님. 제가 한양에 있는 동안 도공님을 잘 보살펴드리겠습니다. 마치 제 남편처럼 모실 테니 아무 걱정 마시고 저와 함께 가시지요. 월매는 도진의 팔을 잡고 유혹적인 눈빛을 보냈다. 도진은 월매의 아름다움과 달콤한 말에 현혹되어 결국 그녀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말았다. 월매와 함께 한양으로 향하던 도진은 임진강 나루터에 도착했다. 월매는 미리 준비해둔 배에 도진을 태우고 강을 건너기 시작했다. 배가 강의 한가운데 이르렀을 때 갑자기 거센 물살이 일더니 배가 뒤집혔다.
도진은 물속에 빠져 허우적거렸지만 수영을 할 줄 몰랐던 그는 결국 거센 물살에 휩쓸려 사라지고 말았다. 월매는 미리 약속된 장소에서 기다리고 있던 사또의 신복에게 도진의 죽음을 알렸다. 사또의 신복은 월매에게 두둑한 돈을 건네주며 입단속을 시켰다. 월매는 돈을 받아들고 싸늘한 미소를 지었다. 그녀는 자신의 아름다움을 이용하여 남자를 파멸시키는 일에 아무런 죄책감도 느끼지 않았다. 한편 초희는 도진의 소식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도 도진에게서는 아무런 소식이 없었다. 초희는 불안한 마음에 매일 밤잠을 설치며 도진이 무사히 돌아오기만을 빌었다. 그러던 어느 날, 초희는 장터에서 도진이 임진강에서 익사했다는 끔찍한 소식을 듣게 되었다. 초희는 믿을 수 없는 현실에 절망하며 오열했다. 그녀는 도진의 시신이라도 찾기 위해 임진강으로 달려갔지만 거센 물살은 이미 도진의 흔적을 모두 지워버린 후였다. 초희는 강가에 주저앉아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 서방님, 어찌하여 저를 두고 먼저 가셨습니까? 흐흐. 초희는 며칠 밤낮을 울며 도진을 그리워했다. 그러던 중 그녀는 도진의 죽음에 얽힌 진실을 알게 되었다. 월매가 사또의 사주를 받고 도진을 유인하여 죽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다. 초희는 분노와 복수심에 불탔다. 그녀는 자신의 손으로 직접 사또에게 복수하기로 결심했다. 초희는 도진이 남긴 도자기들을 모두 팔아 돈을 마련하고 가장 아름다운 옷과 장신구로 치장했다. 그리고 사또를 찾아가 그의 환심을 사기 시작했다. 사또 나으리, 제 남편은 이미 죽고 없으니 이제 저는 의지할 곳이 없습니다. 사또 나으리께서 저를 거두어 주신다면 평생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초희는 눈물을 글썽이며 사또에게 애원했다. 사또는 초희의 아름다움에 넋이 나가 그녀를 자신의 방으로 끌어들였다. 내 너를 오늘 밤 내 것으로 만들 것이다. 사또는 욕정에 눈이 멀어 초희에게 달려들었다. 사또는 초희를 침상에 눕히고 그녀의 옷을 거칠게 벗기려 했다. 초희는 격렬하게 저항하며 사또의 손을 뿌리쳤지만 사또는 짐승처럼 달려들었다. 이 요망한 것, 감히 내게 반항하느냐? 사또는 초희의 뺨을 때리고 머리채를 잡아챘다. 초희는 입술을 깨물며 고통을 참았다. 그녀의 눈에는 증오와 복수심이 이글거렸다. 내 남편은 내 손에 죽었다. 이제 내 차례다. 사또는 초희의 목을 조르며 쾌락에 젖은 웃음을 터뜨렸다. 초희는 숨이 막혀오는 고통 속에서도 마지막 힘을 짜내 사또의 급소를 움켜쥐었다. 사또는 비명을 지르며 초희에게서 떨어져 나갔다. 크아, 인연이. 초희는 재빨리 몸을 일으켜 사또의 얼굴에 침을 뱉었다. 더러운 짐승, 네 놈은 내 남편을 죽인 원수다. 오늘 내 손으로 네 놈의 숨통을 끊어놓겠다. 초희는 품속에 숨겨두었던 비녀를 꺼내 사또의 심장을 향해 힘껏 찔렀다. 사또는 고통스러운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다. 초희는 사또의 시신을 노려보며 증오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이것은 시작일 뿐이다. 네 놈의 죄악을 세상에 알려 네 놈의 가문을 멸문시키겠다. 초희는 사또의 방을 나와 관아를 불태웠다. 불길은 밤하늘을 붉게 물들이며 맹렬하게 타올랐다. 초희는 불길 속에서 죽은 도진의 환영을 보았다.
도진은 슬픈 미소를 지으며 초희에게 손을 흔들었다. 초희야, 이제 편히 쉬어라. 초희는 도진의 환영을 향해 손을 뻗었지만 불길은 그녀를 삼켜버렸다. 다음날 아침, 불에 타다 남은 관아의 잔해 속에서 사또와 초희의 시신이 발견되었다. 사람들은 사또의 악행과 초희의 복수에 대해 수군거렸다. 한편 월매는 도진의 죽음에 대한 죄책감으로 괴로워하다가 결국 모든 사실을 관아에 자백했다. 그녀는 사또의 죄악을 밝히는데 결정적인 증언을 했고 그 대가로 자신의 죄를 용서받았다. 월매는 여주를 떠나 속세를 등지고 조용히 살았다. 초희는 죽었지만 그녀의 복수는 성공했다. 사또는 죽었고 그의 가문은 몰락했다. 사람들은 초희의 용기와 희생을 기리며 그녀를 정의로운 여인으로 칭송했다. 그리고 도진이 빠져 죽은 강은 재인폭포, 마을은 고문리로 불리게 되었다. 시간이 흘러 여주에는 새로운 사또가 부임해왔다. 새 사또는 백성들을 위한 정치를 펼치며 억울한 사람이 없는지 살폈다. 그는 초희와 도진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넋을 기리기 위해 재인폭포 근처에 작은 사당을 세웠다. 사당에는 도진이 만든 도자기와 초희가 쓰던 물레가 놓여 있었다. 사람들은 사당에 와서 촛불을 밝히고 향을 피우며 그들의 넋을 위로했다. 봄이 되면 사당 주변에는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났고 가을에는 붉은 단풍이 물들었다. 어느 날 한 젊은 도공이 사당을 찾아왔다. 그는 도진이 만든 도자기를 보며 감탄했다. 참으로 훌륭한 솜씨입니다. 이 도자기를 만든 분은 분명 마음이 따뜻하고 아름다운 사람이었을 겁니다. 젊은 도공은 도자기에서 느껴지는 따뜻함과 슬픔에 가슴이 뭉클해졌다. 그는 도진과 초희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사랑과 희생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 저도 이분들처럼 아름다운 도자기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의 이야기를 널리 알려 세상 사람들이 그들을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도공은 도진의 도자기 만드는 기술을 배우고 초희의 곧은 정신을 본받아 훌륭한 도공으로 성장했다. 그는 자신이 만든 도자기에 도진과 초희의 이야기를 담아 사람들에게 전했다. 세월이 흘러도 도진과 초희의 이야기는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다. 그들의 사랑과 희생은 영원히 잊히지 않았다. 재인폭포의 물줄기는 여전히 힘차게 흘러내렸고 고물리의 사람들은 평화롭게 살았다. 도진과 초희의 이야기는 그들의 삶 속에 살아 숨쉬며 정의와 사랑의 소중함을 일깨워 주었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는 훗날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아름다운 전설이 되었다. 몇 년 후 늙은 기생이 된 월매가 재인폭포를 찾았다. 그녀는 젊은 날의 아름다움은 잃었지만 눈빛에는 깊은 슬픔과 회한이 서려 있었다. 월매는 폭포를 바라보며 도진을 유혹했던 날을 떠올렸다. 젊은 도공, 내가 그대의 앞길을 막았구려. 그대의 재능과 사랑을 빼앗은 죄, 어찌 씻을 수 있을까? 월매는 폭포 아래 흐르는 물에 손을 담갔다. 차가운 물이 그녀의 손을 감쌌다. 그녀는 자신의 죄를 뉘우치며 도진과 초희의 명복을 빌었다.
부디 저 세상에서는 행복하시오. 이 못난 늙은이는 평생 속죄하며 살겠소. 월매는 폭포 옆에 작은 움막을 짓고 살기 시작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재인폭포에 나가 물을 깃고 도진과 초희의 사당을 찾아 청소를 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월매를 경계했지만 그녀의 진심 어린 참회에 마음을 열었다. 월매는 마을 사람들에게 글을 가르치고 아이들을 돌보며 여생을 보냈다. 그녀는 자신이 저지른 죄를 갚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월매는 백발의 노파가 되었다. 그녀는 죽기 전에 자신의 이야기를 글로 남겼다. 그녀의 글은 도진과 초희의 이야기를 더욱 널리 알리는 데 기여했다. 월매가 죽은 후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도진과 초희의 사당 옆에 묻어주었다. 비록 죄를 지었지만 평생 속죄하며 살았던 그녀의 삶을 기리기 위해서였다. 세월은 덧없이 흘러갔지만 도진과 초희의 이야기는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었다. 그들의 사랑과 희생, 그리고 복수는 영원히 잊히지 않을 것이다. 재인폭포의 거센 물줄기처럼 그들의 이야기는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교훈을 전해주고 있다. 탐욕과 권력에 대한 경고, 그리고 진실한 사랑과 정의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면서 어느 해 봄날 젊은 화가 한 명이 재인폭포를 찾아왔다. 그는 전국을 떠돌며 그림을 그리는 방랑화가였다. 화가는 폭포의 웅장한 풍경에 매료되어 며칠 동안 그곳에 머물며 그림을 그렸다. 화가는 그림을 그리던 중 폭포 근처에서 이상한 기운을 느꼈다. 그는 기운을 따라 걷다가 도진과 초희의 사당을 발견했다. 사당 안에는 오래된 도자기와 물레가 놓여 있었고 벽에는 빛바랜 그림 한 점이 걸려 있었다. 그림은 젊은 남녀가 서로를 마주보며 웃고 있는 모습이었다. 남자는 손에 흙을 묻힌 채 물레를 돌리고 있었고 여자는 찻잔을 들고 남자에게 다가가고 있었다. 그림 속 두 사람의 모습은 너무나 행복해 보여서 화가는 왠지 모를 슬픔을 느꼈다. 화가는 마을 사람들에게 그림 속 남녀에 대해 물었다. 사람들은 그들이 바로 도진과 초희라고 알려주었다. 화가는 그들의 비극적인 이야기를 듣고 깊은 감명을 받았다. 이토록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가 있었다니. 이분들의 이야기를 그림으로 남겨야겠다. 화가는 며칠 밤낮을 세워가며 그림을 그렸다. 그는 도진과 초희의 행복했던 시절, 사또의 횡포, 초희의 복수, 그리고 재인폭포의 슬픈 전설을 화폭에 담았다. 화가의 그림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림을 본 사람들은 도진과 초희의 이야기에 눈물을 흘렸고 사또의 악행에 분노했다. 화가의 그림은 전국으로 퍼져나갔고 도진과 초희의 이야기는 더욱 널리 알려지게 되었다. 시간이 흘러 화가는 늙고 병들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다. 그는 죽기 전에 자신의 그림을 도진과 초희의 사당에 기증했다. 화가의 그림은 사당벽에 걸려 도진과 초희의 그림과 나란히 놓이게 되었다. 오늘날에도 재인폭포를 찾는 사람들은 도진과 초희의 사당에 들러 그들의 넋을 기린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가 담긴 그림을 보며 사랑과 정의, 그리고 삶의 의미를 되새긴다.
재인폭포의 물줄기는 영원히 멈추지 않고 흐르며 도진과 초희의 이야기는 영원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 숨쉴 것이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과 용기, 그리고 불의에 맞서는 강인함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도진과 초희의 사당에는 밤마다 기이한 일이 벌어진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달 밝은 밤이면 사당 안에서 은은한 불빛이 새어나오고 도자기를 빚는 물레 소리가 들린다는 것이었다. 어떤 이들은 도진과 초희의 영혼이 사당에 머물며 여전히 사랑을 나누고 있다고 믿었다. 어느 날 밤, 젊은 도공 한 명이 사당을 찾았다. 그는 도진의 도자기를 연구하기 위해 전국을 떠돌아다니는 사람이었다. 도공은 사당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섰다. 사당 안은 촛불 하나가 밝혀져 있었고 물레는 저절로 돌아가고 있었다. 도공은 놀란 눈으로 물레를 바라보았다. 물레 위에는 흙덩이가 놓여 있었는데 마치 누군가 방금 전까지 만지던 것처럼 촉촉하고 부드러웠다. 그때 도공의 등 뒤에서 인기척이 느껴졌다. 도공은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았다. 그곳에는 아름다운 여인이 서 있었다. 여인은 엷은 미소를 지으며 도공에게 말했다. 당신은 도진님의 도자기를 사랑하는군요. 도공은 여인의 아름다움에 넋을 잃고 말았다. 여인은 마치 달빛 아래 피어난 한 떨기 꽃처럼 신비롭고 매혹적이었다. 네, 저는 도진님의 도자기를 존경합니다. 그의 도자기에는 영혼이 담겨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도진님은 흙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표현할 줄 아는 진정한 예술가였지요. 여인은 도공에게 도진과 초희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도공은 이야기를 들으며 눈물을 흘렸다. 두 분의 사랑은 참으로 아름답고 슬프군요. 저도 도진님처럼 영혼을 담은 도자기를 만들고 싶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흙을 만진다면 당신의 도자기에도 영혼이 깃들 것입니다. 여인은 도공에게 도자기 만드는 법을 가르쳐 주었다. 그녀의 손길은 부드럽고 섬세했으며 그녀의 목소리는 맑고 아름다웠다. 도공은 여인에게서 도자기 기술뿐만 아니라 예술가의 혼을 배울 수 있었다. 몇 날 며칠이 지나고 도공은 여인의 도움으로 훌륭한 도자기를 완성했다. 도자기는 마치 살아 숨쉬는 듯 아름다웠고 따뜻한 온기가 느껴졌다. 도공은 여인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어찌하여 저에게 이렇게 큰 은혜를 베푸시는 겁니까? 여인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저는 초희입니다. 도진님의 아내이지요. 우리는 이 사당에서 영원히 함께하고 있습니다. 도공은 깜짝 놀라 여인을 바라보았다. 여인은 달빛 아래 서서히 사라져갔다. 도공은 여인이 사라진 자리에 엎드려 절을 했다. 그 후 도공은 도진과 초희의 정신을 이어받아 훌륭한 도자기를 만들었다. 그의 도자기는 전국적으로 유명해졌고 사람들은 그의 도자기를 보며 도진과 초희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떠올렸다.